알렐루야.
할렐루야.
찬미하나이다 주 하느님, 주님이신 하느님을 찬양하나이다. 영광에 빛나는 사도들의 모임이 주님을 기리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그리고 날이 새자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에서 열둘을 뽑으셨다. 그들을 사도라고도 부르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시몬, 그의 동생 안드레아, 그리고 야고보, 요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의 아들 야고보, 베렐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또 배신자가 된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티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질병도 고치려고 온 사람들이었다. 그리하여 더러운 영들에게 시달리는 이들도 시달리 낫게 되었다. 군중은 모두 예수님께 손을 대려고 애를 썼다. 그분에게서 힘이 나와 모든 사람을 고쳐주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산업재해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깊은 슬픔에 함께 연대하고 그 고통의 의미를 성찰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은 한 가정의 비극을 넘어서 사회의 구조적인 불의함 그리고 책임감이 결여된 시스템이 낳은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무거운 현실로 다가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유가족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이 땅에 더 안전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이루어야 할 우리의 책임을 되새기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복음에서 그려진 주님의 모습을 다시 바라봅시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 산에 오르셔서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당신 생애의 중요한 순간마다 기도하시며 하느님께 근심을 맡기고 뜻을 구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깊은 상처와 고통 중에서도 하느님과 대화하고 그분의 위로와 지혜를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당신 아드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처절하게 고통받고 돌아가실 때 우리가 겪는 아픔과 같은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하느님 아버지는 그래서 우리의 고통을 멀리서 보시는 분이 아니라 직접 그 고통을 체험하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느님께서는 하늘 높은 곳에 자리 잡은 멀리 계신 주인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따라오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무심하고 무감각한 차가운 방관자 또는 계산적인 하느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아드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시면서 고통받는 이들의 깊은 아픔을 당신 것으로 삼으셨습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라고 하신 그분의 약속은 지금 이 순간 우리를 향한 위로와 치유의 손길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치유의 과정은 우리가 겪은 고통을 잊게 만들거나 그 아픔을 경시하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고통의 근원을 깊이 성찰하고 불의한 사회적 구조와 책임 회피라는 이 현실을 직시하는 일이 필수적입니다. 산업재해는 우연한 사고가 아니라 체계적으로 예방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윤과 효율성이라는 비인간적인 명분 아래 노동자들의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무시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겪는 이 슬픔은 단순한 관리 소홀이나 실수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망각한 사회적 불의의 산물입니다. 특히 불의한 사업자들은 효율성과 경제성을 핑계로 노동자들의 생명을 외면했습니다. 그리스도교인들에게는 하느님의 말씀이며 자연인들에게는 양심에 태생적으로 새겨져 있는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라는 명령을 그들은 철저히 배반했습니다. 이러한 도덕적인 파산과 윤리적인 빈곤함이 바로 이 자리에 앉은 우리의 고통의 원인이 되었음을 우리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이 같은 사회적 불의에 대해 거듭 경고하십니다. 이익만을 추구하는 불공정한 경제 시스템으로는 인류의 미래를 담보할 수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불의가 아닌 생명을 파괴하는 시스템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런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하느님께서 가난하고 억울한 자들의 권리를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날 노동자들의 권리가 무시되고 그들의 목숨이 이윤의 도구로 몇 자리 숫자로 전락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결코 침묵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는 단순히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정의를 실현하라는 명령으로 다가옵니다. 하느님의 성전에서 수익과 숫자만을 셈하고 있던 장사꾼들의 불의를 주님께서 묵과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는 불의한 사회 구조 그리고 이것을 용인하는 문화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정의 없는 자비는 공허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정의와 연대를 늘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목소리를 멈추지 말아야 하고 안전하고 인간적인 노동 환경을 만들기 위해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함께 추구해야 할 하느님의 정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우리의 아픔을 하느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같은 이유로 고통받는 이들의 울부짖음이 들려옵니다. 우리는 그것을 듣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고통받는 이들의 마음을 알고 계신 분이시고 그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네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의 위로는 그저 위로, 치유가 아니라 정의와 자비가 함께 이루어지는 새로운 사회를 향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슬픔을 넘어서서 더 안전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희망하며 함께 그리고 계속해서 걸어가야만 합니다. 하느님께서 연대하고 계시는 우리의 이 여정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꿋꿋이 걸어가면서 우리가 희망하는 정의로운 세상에 함께 다다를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